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연애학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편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죠. 자, 오늘 전학생이 왔어요. 전학생 들어와. 난 김리나라고 해. 친하게 지내자. 일단 수업 시작. 뭐야, 쟤네 꾸질꾸질하게 생겼네. 양년 얘들아, 넌 뭐야 꾸질꾸질하게 생겼네. 왜 그래? 어, 쟤 이쁘잖아. 그래. 내 여친은 <laughs> 쟤로 정했어. 야, 응? 나랑 놀래? 응. 오늘은 해방 가는 날이에요. 그럼 가죠. 안녕, 현찬아. 모자가 똑같네. 응. 올 멋진데, 올 이쁜데. 헤헤, 현찬아, 우리 같이 놀래? 그래. 이거 받아봐. 헛! 힘들다. 그럼 우리 그만 놀고 머리 꺼나 먹자. 응. 이제 집으로 가렴. 현찬아, 안녕? 응. 이 편에서 만나요. 뿅.